안녕하세요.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 명조 오늘 오픈 베타가 시작을 해서 저도 리뷰, 런칭 리뷰 한번 해보려고 접속을 합니다. 이거 앱 플레이어로 깔아가지고 게임을 좀 해봤는데 앱 플레이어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디서 다운받았냐면 에픽에도 있더라고. 보니까 아마 스팀에도 있을 것 같아요. 에픽에서 이거 명조를 따로 깔아가지고 에픽에서 플레이해야지 그래픽이 안 깨지고 잘 돌아갈 것 같아요. 앱 플레이어로 까니까 렉도 엄청 심하고 잘 튕기고 그래픽도 안 좋고 뭐 하여튼 쓰레기. 그래서 에픽 플레이어로 게임을 새로 깔았습니다. 게임 한번 시작해보고 얼마나 틀린지, 얼마나 게임 잘 만들었는지 아가리로 한번 읊어드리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에픽 게임즈 안에서 딱 별도로 다운받고 하는 게 엄청 빠릅니다. 시간이. PC 버전으로 할 경우, 핸드폰은 모르겠고. 이런 씨. F 흡수.
대성공!
뭐 다 흡수하면 된다고. 지기고 흡수해야 돼. 존나 귀찮네. 호리빙 하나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
자! 헛! 당신의 검이 되어
띵박시 뛰기 찍기. 아, 공중부양이네. F.
힘을 주세요. 하!
드래곤베리. 다 먹어야 돼? 아이 귀찮네. 이거 자동 죽기 안 되네. 이거 다 먹어지네. 풀 같은 거 지나가면 그냥 빨아져. 자동빰 눌리줘야 되네. 자동 눌리고 있어도 때리지진 않네. 받아라. 돌팔매 2번 찍기.
자, 당신의 검이 되어
안녕하세요. 필살기 받으세요. 이거 꼭 하고 나서 다 빨아야 되나? 와, 좀 귀찮네. 흡수시켜야 되네. 핸드폰 버전하고 PC 버전하고 하는데 PC 버전이 더 편해요. 엄청. 핸드폰 버전보다는 PC 버전이 조작감, 뭐 컨트롤감이 더 엄청 편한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빠지지. 아, 이거 귀찮네. 이거는 난캐는 1도 안 나오고 전부 10개밖에 안 나오네 이거. 나비 문신.
운명의 씨앗.
아, 중간에 그거 있네. 이상한 뭐 게이트 같은 여는 거. S급 게이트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 그래픽이 좀 많이 뭐 진짜 깔끔하네. 그냥 깔끔 깔끔 그 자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깔끔한 그래픽들. 뭐 예전처럼 뭐 중국 게임들이 약간 그래픽이 완전 너무 현란해가지고 눈 아프거든. 웹툰 애니메이션적인 그래픽이 비슷하다. 나혼렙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냥 나 혼자 레벨업하고 그래픽이 거의 똑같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정의의 영웅 시샤!
혼자 하는 건가? NPC란다. 플레이어들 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뭐 나온랩도 뭐 플레이어 본 적이 없는데 그냥 혼자 게임하는 그런 건가? 지도 이제 노란 거 줄 거이네. 따라가시면 됩니다, 고객님. 이리 오세요.
수속 절차가 끝났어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지기네 텔레파시. 7, 8, 9번. 이게 다 그건가? 일족인가? 아마테라스가 사륜아니가 살인인간. <laughs> 이런 중에 게임은 시나리오가 너무 많아.
모두 다죠.
빨리 본론 들어가가지고 전투 한번 해보고. 액션 RPG잖아. 액션 좀 즐기고 싶은데 하루 종일 튜토리얼하고 막 시나리오하고 좀 <laughs> 줄여줄 순 없겠니? 35분 동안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 뭐 액션 한번 즐기려고.
잠시 다 통행과.
T 오케이.
응, 단말기의 탐색 도구. 응,
오 T. 오 지기네. T T 눌리니까 계속 가네. Oh my T T. Oh my T T.
응, 단말기의 탐색 도구에 들어가서 화면에 로프.
T 눌리니까 뭐 공중에서 탁탁탁 차고 가는데? 좀 까리한데.
어? 잠깐만. 어.
처음 본 남자다. 바로 스킵이다.
저분이 바로 안전과의 모르테피예요.
남자 싫어. 어이 스킵이다.
오셨네요.
얘 훨씬 세네. 좀 까리하다 얘는 좀. 힐러인 줄 알았더만 완전히 검사고. 3번은 많이 많은데. 3번 좀 치나. 아얘 뭐 소환수 그거네.
수월했네요.
피했잖아. 씨.
우담의 기능이 맞네요.
Q 늑대.
신체 기능은 여전히 정상이에요.
오 늑대 깨까리 살아있고요.
자신의 영향은 없네요. 그 다음은 심층 테스트를 위해 방랑자의 공명의 힘을 향상시켜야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정신없네. 오락가락. 오케이. 공중띠가 때리면 찍기, 띠가 찍기, 띠가 찍기, 띠가 찍기, 띠가 찍기. 뭐 갱판이요? 씨, 찍기. 누가 내 때리려면 띠가 찍으면 돼. 이거나 받아라. 이씨.
힘을 주세요.
골렘 샷이다. 3번. 물개.
주파수 에너지에도 비정상적인 변동이 전혀 없어요. 방랑자의 공명 어빌리티는 있는 것 같은데.
아, 얘는 원거리라서 스킬이 내 보호하는 거 그런 거밖에 없네.
작제량을 더 끌어내볼게요.
오, 그거 봤어. 그래픽 깨지는 거. 날개, 나도 날개 줘라. 날개 차고 싶다. 이래 튜닝. 뭔데, 무기 튜닝 하는 거야?
화서연구원을 설지해요.
아, 뽑는 거야, 튜닝이.
모든 만남에는
오, 이씨, 보라색인데, 얘? 아, 연결하면 돼? 퍼즐도 있네, 이거. 재미있는데? 재미있는 퍼즐. 이거 뭐 그건데, 완전? 태양열. 그래, 던져야 되네. 아씨.
여행에서 얻은 모든 건 소중히 여겨야죠.
태양열 완료. 게임을 좀 해봤는데 나 혼자만 레벨업 접어야 되겠어. 이 게임을 해야 되겠어. 이게 핸드폰으로 게임하니까 좀 많이 불편한데 PC 버전으로 하면 졸라 편합니다. 근데 PC 버전 앱 플레이로는 하지 마시고 추천하는 게 에픽게임즈나 뭐 스팀이나 들어가서 게임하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에픽게임즈를 자주 이용하는 1인으로서 에픽게임즈로 가지고 지금 접속을 좀 했는데 와, 완전 부드럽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렉이 일단 많이 없어가지고 좋아요. 앱 플레이로 하면 렉이 많아가지고 좀 빡세거든요. 일단 자동 기능이 없어가지고 이제 완전 솔풀 컨트롤을 제가 다 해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 빡셀 수는 있지만 액션이라든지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거는 나 혼자 레벨업하고 완전 비슷합니다. 그림체라든지 애니메이션 그림체의 웹툰 느낌 그런 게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빡셀 수는 좀 있어요. 근데 수동으로 해도 컴퓨터라니까 재밌네. 핸드폰 할 때는 진짜 재미 하나도 없었거든. 화면도 작고 이래가 재미없었는데 PC 버전으로 하니까 재밌어요. 키보드라든지 컨트롤러가 완전 최적화가 돼 있어. 원래 게임 그 스토어잖아. 그래서 많이 좋았어요. 그리고 한글화로 돼 있어가지고 한글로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자막까지 나오고 풀 파티를 해가지고 파티를 끌고 다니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거. 사전 이야기 해가지고 아이템은 따로 받았거든요. 초반에 조금밖에 못 해봤기 때문에 뭐 그런 느낌은 좀 있으나 초반에는 역캐밖에 안 나와. 남캐는 한 개도 안 나옵니다. 후반 갈수록 남캐 한 명, 두 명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나는 남캐를 안 키울 거기 때문에 역캐만 키우기 때문에. 근데 너무 너무 아 같아. 좀 약간 성숙되게 만들면 안 되겠나?
스카의 공명 어빌리티는 이 공간 이동인 것 같아요.
안 그래요? 그 전부 다 뭐 다 나시 스타일이고, 스킬을 써주고 그 다음에 뭐 궁극기도 써주고, 이 지금 이마에 보이는 거 있죠.
끝까지 폐쇄된 늦어서 미안해요. 환상을 깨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이런 게 이제 팔에 있는 애도 있고 목에 있는 애도 있고 이마에, 등에 뭐 이렇게 어깨에 있는 애도 있고 다 이 문양이 어디서 뭐가 되는 것 같아. 뭐 다른 게임들처럼 뭐 정보를 좀 알고 해야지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왜 여기까지 온 거죠? 이렇게 생사...
직접 만지주면 안 만지주면 자동이 안 되기 때문에 몰라. 나중에가 자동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지금은 안 되기 때문에 뭐 자동이 없으면 뭐 켜놔 봤자지.
역시 그 의식을 확인해야 진실을 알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여줘야 되니까.
우하영 씨.
하여튼 명조 워더링 웨이브 뭐 리뷰라면 리뷰 하여튼 좀 해봤는데 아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살살 키워가지고, 자, 나혼렙은 이제 무과금으로 나혼렙 좀 달렸는데 그거 이제 마지막 영상 찍고 44번 접어야 될 것 같아요. 개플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의 숨결을 확인했어.
안녕히 계십시오. 개플이었습니다.